초대 손님과 함께하는 코너입니다. 대학신문 기자와 함께 기사에 대한 다양한 이야기 들어보는 대학기자 시그널. 오늘은 동아대학보 장유진 기자를 초대했습니다. 장유진 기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시청자분들께도 인사해 주실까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동아대학보의 기획취재부장을 맡고 있는 장유진 기자입니다.
네, 오늘 전해드릴 기사는 동아대학보 1166호 5면에 실린 장애대학생을 위한 코로나 캠퍼스는 없다입니다. 평소에도 불편을 겪고 있는 장애 학생들이 코로나를 겪으면서 더 힘든 생활을 견디고 있다는 점을 짚었는데요. 장유진 기자에게 자세한 내용 전해 듣겠습니다. 네, 먼저 현재 전국 대학의 장애 학생들의 수가 어느 정도 되는지 좀 전해주세요.
먼저 일단 전국 대학의 장애 학생 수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교육부가 공개한 통계치에 따르면 현재 2010학년 기준으로 재학 중인 장애대학생의 수가 9,345명, 2019년에는 9,635명으로 대략 2만여 명 정도 되는 학생들이 재학 중이라고 합니다.
네, 그럼 직접적인 목소리를 좀 전해 듣고 싶은데요. 실제 생활에서 장애 학생들이 어떤 불편들을 겪고 있는지 자세하게 말씀해 주세요.
학생들은 코로나 이후에 장애 유형별로 각기 다른 어려움을 겪어야 했는데요. 갑작스러운 수업 방식의 변화 속에서 장애대학생들의 학습을 위한 방책은 마련되지 않아서 수업을 제대로 들을 수 없는 경우가 가장 대표적인 불편 사례였습니다.
네.
코로나19 상황 속 장애대학생들의 학습권 문제에 대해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려볼까 하는데요. 우선 시각장애인 학우들의 경우에는 영상을 볼 때 영상 화면 속 내용을 음성으로 변환해서 들려주는 스크린 리더 기능을 사용해야만이 영상 속 내용을 완벽하게 다 전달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 스크린 리더 기능이라는 게 대학의 온라인 강의에 적응이 되지 않고 있는 상황이었어서 지난 1학기 같은 경우에는 갑작스럽게 비대면 수업으로 전환이 전부 되어버리자 이제 1학기에는 이 스크린 리더 기능이 적용되는 강의가 거의 없는 수준에 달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1학기에는 극심한 고통을 겪었었고 1년여가 지난 지금 현재 이 시점에도 스크린 리더 기능이 이제 적용이 되는 강의가 하나둘씩 늘어나고는 있지만 이 스크린 리더 기능이라는 것 자체가 스크린 리더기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제 전달이 되는 프로그램인데 이 프로그램이 모든 대학이 다 보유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보니까 학습에 불편을 겪는 학생들이 여전히 많다고 합니다.
시각장애 학생들의 경우를 제외하고도 코로나19 상황으로 인해서 가장 큰 불편을 겪고 있는 학우들을 꼽자고 하면 청각장애를 앓고 있는 학우들의 경우가 될 것 같은데요. 청각장애 학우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조 장치를 통해서 수업을 듣고 있는데, 이 청각 보조 장치라는 것이 이제 기기를 통해서 나는 소음, 그러니까 즉 컴퓨터나 휴대전화를 통해서 보는 강의 영상 속의 소음 같은 경우가 소음의 질이 음질이 낮게 들리고 또 제대로 들리지가 않아서 전달이 불편하거나 귀가 쉽게 피로해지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이럴 경우에는 이제 교수님께서 영상 속에 본인의 얼굴을 올려주신다면 그 교수님의 얼굴 속 구어를 읽어서 강의의 내용을 전달받고는 하는데요. 교수님께서 이제 화면에 본인의 얼굴을 비춰주시는 경우가 물론 있기도 하지만 드문 경우도 많아서 교수님께서 화면상에 본인의 얼굴이 나오지 않은 상태로 수업 강의를 녹화를 하셨을 경우에는 이 또한 제대로 된 전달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불편을 겪었다고 합니다.
네, 코로나가 시작된 지 1년이 훨씬 더 넘었는데요. 대학들의 대처가 부족했다라는 얘기가 들려요. 이런 불편 사항들이 개선되지 못한 이유 어디에 있을까요?
현 시점에서 장애대학생들의 학습 상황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우선 온라인 수업상에 학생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제도적인 지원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학생들의 학습을 수월하게 만들어줄 점자정보 단말기나 방금 말씀드렸던 스크린 리더기 또는 문자 통역 프로그램 같은 보조 시스템과 기기의 경우 대학 자체에서 마련하기에는 주어지는 예산이 부족하고 예산을 더 증대해달라고 학교 당국의 담당 부서에서 요청하기에는 또 학교의 예산안이라는 것이 비장애인 학우들과 함께 주어지는 것이다 보니 지나친 예산 증대 요청은 비장애인 학생들에게 오히려 역차별적으로 느껴질 수 있다라는 부분이 고민인데요. 이런 고민들을 해결하지 못하다 보니 장애대학생들을 학생 부서에서 담당하는 분들께서도 이제 곤란함을 겪고 계시다고 합니다.
네, 말씀해 주신 것처럼 제도적인 지원이 시급할 것 같고요. 또 주변의 도움과 올바른 인식들이 중요할 것 같은데 현실적으로 장애 학우들을 도울 수 있는 어떤 좋은 방법이 있을까요?
취재 과정에서 만난 각 학교의 장애대학생 담당 부서 근무자들의 말에 의하면 대부분의 장애 학생들은 대면 수업 시 이제 보호자분과 함께 등하교를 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보호자와 함께 캠퍼스 생활을 하다 보면 이를 특이하게 바라보는 시선들이 있기 때문에 이목이 쉽게 끌려 불편한 점이 많다고 합니다. 다수의 사람들과 조금 다른 점이 있다고 해서 소수자들을 색안경 낀 눈으로 바라보고 생각하는 비장애인들의 인식을 바로잡는 것이 가장 중요한 과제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방역대책 마련 과정에서 정작 장애 학생들의 목소리는 논의의 장에 닿지 않았다 이런 지적을 해주셨는데 장애 학생들은 어떤 점을 가장 원하고 있나요?
취재 과정에서 만난 이제 장애 대학생분들이나 장애 대학생을 담당하시는 기관의 분들 또는 장애 대학생분들의 보호자분들의 의견을 전부 이 한 답변에 응축해서 담아내긴 힘든 상황이지만 좀 공통적으로 말씀해 주셨던 부분을 대신 제가 전달을 해보자면 확실한 것은 장애 대학생들이 바라는 개선은 크지 않다는 점입니다. 인터뷰이들이 원하는 것은 단 두 가지 정도였습니다. 첫 번째는 수업 내용을 조금이라도 더 정확하게 전달받고 이해할 수 있는 상황이 생기기를 바라는 것이었고, 두 번째는 자신들의 불편한 시선으로 바라보는 비장애인들의 인식이 조금이나마 바뀌어 나갈 수 있기를 바라는 것이었습니다. 비장애인에게 초점이 맞춰진 논의는 끝없이 이어지는 현 상황 속에서 이 단 두 가지의 바람조차 논의되지 않을 정도로 우리 사회가 장애인들에 대한 인식이 여전히 부족한 상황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역시 장애인에 대한 사회 전반에 제대로 된 인식이 확립되고 이게 이뤄지고 난 이후에 제도의 정비나 지원의 확대 같은 실질적인 방안들로 그들을 도울 수 있는 것이 따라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번 기사를 작성하고 취재하시면서 우리 장유진 기자도 개인적인 변화가 있었는지 궁금한데요. 혹시 생각이 좀 달라진 부분이 있을까요?
장애대학생들에 대한 취재를 하기에 앞서서 제 나름대로는 이번 기사를 기획하는 과정에서 이것저것 조사해보기도 하고 공부하는 마음으로 장애대학생과 관련된 자료를 여러 번 반복해서 찾아보고 읽어보았습니다. 하지만 직접 취재를 시작한 이후 인터뷰이들이 전해주는 실상은 제가 그 전에 사전조사로 공부해왔던 것들과는 좀 다른 점이 더 많았습니다. 그럴 때마다 간접적으로만 그들의 생활을 파악하려 했던 게 아닌가 싶어서 부끄러운 점이 많았습니다. 어떤 인터뷰인은 제게 대학에서 동아리 활동에 활발히 참여하고 학생회 활동에 활발히 참여하는 장애대학생을 본 적이 있느냐고 물어봤었습니다. 이 방송을 시청하고 계신 분들께서도 목격한 경험이 있는지 돌이켜보시면 좋을 듯합니다. 그분은 남들에게는 자연스러운 일상이고 대학생활의 일부일 뿐인 그 활동들이 장애대학생들에게는 많은 용기가 필요한 도전이고 쉽지 않은 여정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제야 장애대학생들은 비장애 대학생들은 들여다보지 않는 장애대학생들의 앞에 놓인 수많은 장벽들이 실감났던 것 같습니다. 조금만 더 관심을 기울이고 옆에서 직접 그들의 일상을 관찰해보고자 하는 마음이 생긴다면 누구의 눈에든 장애 학생들이 겪고 있는 수많은 불편과 잘못된 인식들이 주는 곤란함이 바로 눈에 보일 것입니다. 저는 이번 취재를 통해 일상에서 그들의 시선으로 주위를 돌아보는 방법을 배우게 된 것 같아서 감사함을 느꼈습니다.
네, 이제 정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마지막으로 꼭 전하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마지막으로 꼭 전달드리고 싶은 말이 있다면 우선 지금까지 많은 얘기를 좀 전달드렸던 것 같습니다. 장애대학생들의 학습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장비적인 지원의 문제도 필요하고 제도나 예산 측면의 지원도 필요하다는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지원과 제도가 마련이 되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인식이 마련이 돼야 그 이후에 따라오는 것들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시는 많은 시청자분들이나 아니면 대학생분들께서 비장애인들의 시각에서도 장애인들을 부담스럽지 않은 시선으로 바라보고 생각하는 인식을 갖고 나가실 수 있도록 다시금 자신의 일상생활을 되돌아보는 계기가 되셨으면 합니다.
네, 차분한 음성 덕분에 저희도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당연한 건 줄 알았던 평소에 미처 생각이 미치지 못했던 부분에 대해서 환기시켜 주신 장유진 기자에게 감사 인사 전하면서 오늘 대학기자 시그널 여기서 마치겠습니다.